어, 지금 저점 진입해 보시면 케이엔에스가 보이죠? 케이엔에스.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엔에스. 어, 지금 좀 많이 밀렸죠? 여기 십이만 삼천칠백 원 하던 게 지금 오만 오천 원, 뭐야, 오십 퍼센트가 넘는구나. 많이 밀렸는데, 그럼 지금 이게 과연 저점인지 아니면 이제 반등이 나오는 시점인지 아니면 여기서 더 떨어질 것 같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엔에스. 지금 이제 딱 얼핏 봤을 때는 어, 나쁘지 않아요. 지금까지는 나쁘지 않아요. 이제 나중에 이제 오후장 들어가서 요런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같은, 지금 이 차트만 유지를 해줘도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추가 상승의 여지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제 차근차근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오천사백 원에 지금 우리는 확인을 했고요. 지금 말을 하는 순간은 오만 오천백 원으로 떨어졌죠. 빵 됐고. 지금 바로 들어가 보세요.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바로 들어가시고 이 차 매수가 밑에서 잡으실 분들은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보시고요. 여기가 오만 삼천팔백 원. 오만 삼천팔백 원에서 한번 기다려 보시고, 자, 바로 들어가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일 차 목표가를 빠르게 잡아드리자면은 여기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만 육천 원. 육만 육천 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이것 좀 보내드리고. 자, 이제 이야기를 천천히 한번 나눠 볼까요? 어떤 뉴스가 없을 거예요. 오늘 뉴스는 없을 건데. 자, 유통 주식수, 오, 이렇게 적어. 육십팔만 주? 육십팔만 주밖에 안 돼요. 아, 유통 비중이 지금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구나. 그죠? 유통 비중이 상당히 적다. 그럼 이건 누가 마음먹으면 바로 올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시가총액의 십칠 퍼센트 한번 볼까요? 시가총액 이천백오십오억, 백오십오억에 곱하기 유통 비중을 곱하면 삼백팔십일억 있으면은 이거 다 먹죠? 음, 자, 검색을 한번 해, 해보도록 하죠. 어떤 기업인지, 케이엔에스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상장한 지 한 달 만에 케이엔에스 씨비 출회 주입. 뭐야 이건 또. 아, 상장하기 전에 발행한 씨비. 언제 뉴스냐. 일월 삼일자. 근데 이 뉴스가 나온 것 치고는 많이 안 떨어졌죠. 보실까요? 일월 삼일. 여긴가? 여기구나. 이때 이후로 그렇게 막 다이나믹하게 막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죠? 자, 한 번 더 봅시다. 아, 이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것들은 이렇게 이제 그 뭐야, 뉴스가 그냥 뭐 상장 관련 뉴스밖에 없으니까. 한 달만 버티면 오십억. 신영증권이 중소형 새내기주 케이엔에스 주가에는 어쩌고저쩌고. 지금 수준을 유지한다면 사십억 원이 넘는 차익을 기대할 수 있어서이다. 십이월 십이일. 이때죠. 아, 이거 유지 못했죠. 아, 참. 안타깝다. 음, 셀프 상장? 음, 원통형 배터리 전류 차단 장치 자동화 장비 제조기업으로 지난 육일, 그러니까 십이월 육일이죠. 아, 이것도 이차전지 관련주구나. 어, 이차전지. 이차전지 테마이고요. 그 중에서도 원통형, 원통형 배터리, 어, 그거 관련 주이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거면 이제 뭐 더 볼 건 없을 것 같아요. 양음극 집전체 비전검사 장비 개발 주목.
음, 봅시다. 배터리 자동화 장비 제조기업인 케이엔에스는 쭉쭉쭉쭉쭉. 와, 공모가가 이만 삼천 원이었어. 지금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아니네. 훨씬 넘네. 대단하다. 음. 현재 이차전지 시장에서 가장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원통형 사육팔공 배터리 부품의 선제적인 연구를 기반으로 리베팅 자동화 장비, 양음극 집전체 비전검사 장비를 개발한다는 방침이다. 사육팔공 배터리의 경우 상단과 하단에 캡이 있어 이를 단단히 고정시키는 작업은 필수적이다. 이를 위해 회사는 물리적인 힘으로 배터리 상하단을 고정시키는 리베팅 자동화 장비를 설계, 개발 중이다. 음, 이번 아이피오를 통해 확보한 자금을 베트남 법인에 투자하여 이차전지 장비 부품 가공과 이차전지 장비 개발에 사용할 계획이다. 괜찮죠? 괜찮은데. 어, 근데 이차전지가 지금 너무 많이 울거먹은 테마 중에 하나라서 무섭죠. 무서워요. 음. 어, 뭐 이거 말고는 더 이상 뭐 그렇게 눈에 보이는 그런 뉴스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죠? 음, 뭐 딱히 안 보이죠. 자, 뉴스 공시를 봐서, 아, 일, 이게 일단은 전환사채 이거가, 그러니까 십이 이거가 좀 위험하다. 어, 와, 전환가액이 만 팔천 원이면은, 어휴. 상장 전 발행한 전환사채 물량. 이게 상당히 악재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긍정적으로, 그러니까 희망사항을 한번 이야기해보자면은, 이 전환사채 물량을 받아먹는 그 세력들 있죠. 얘네가 <clears throat> 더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하고자 한 번 더 빵 올릴 수 있지도 않을까. 아, 그렇게 올릴 수 있지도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 기대를, 희망을 한번 가져본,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이제 유통 주식 수가 얼마 안 되죠. 육십팔만 주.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렇고. 종목 분석을 한번 볼까요? 정봉진 씨 외 삼 인, 정봉진 씨가 육십팔 점 구공 퍼센트, 정성규, 정성아, 이거 뭐 가족이겠고, 임정선도 아내일 것 같고, 역시 돈이 많은 사람이네. <clears throat> 돈 많은 사람이죠. 대주주 지분율 상당히 양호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자동차 부품, 반도체 부품, 진공 포장기 등 다양한 자동화 장비 제품군을 납품하고 있음. 자동화 장비 설계 및 생산에 주력하는 동사 특성상, 이것도 자동화 장비네. 자동화 장비 설계 및 생산. 근데 이 주목받는 건 이차전지로 많이 주목을 받는 것 같아요. 원통형 배터리. 그죠? 매출액 이제 빠르게 한번 보고 이제 차트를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 삼백사십칠억, 전년도 매출액 삼백사십칠억인, 아, 전년도면 이제 이십삼 년이잖아. 근데 아직 회계가 이제 결산이 안 되었겠죠. 이십이 년도 삼백사십칠억이고요. 육십일억 흑자이고요. 영업이익률, 음, 좋을 것 같은데, 영업이익률 십칠 점 사구 퍼센트, 십칠 점 사구 퍼센트. 상당히 좋죠. 이 정도면. 양호. 그죠? 상당히 좋죠. 이 정도도 보고, 자, 주의사항으로는 지금 이게 좀 많이 크죠. 상장 전에 발행한 전환사채 물량이 언제 쏟아지느냐, 이게 이제 관건인 거고, 그러나 지금 이렇게 보시면 육십팔만 주, 이거 두, 칠십만으로 잡고 백사십만, 두 배 해도 백사십만 주죠. 백사십만 주인데 그냥 넘었겠는데 백칠십만, 그죠? 백삼십칠만, 육십팔만, 팔십구만. 여기서 누군가가 위로 샥샥 긁었는데, 이게 언제? 십이월 십팔일부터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십이월 십팔일 여기죠. 보시면 주가가 올라갈 때 이렇게 샥샥 긁었어요. 그죠? 이것도 양봉에서 한번 긁었고 샥샥 또 긁고, 그죠? 누가 이제 그 시장가로 긁기만 했어요. 매도. 그러니까 매도가 분봉이 흘러내릴 때 대량의 거래량이 없죠. 음, 올라갈 때만 대량의 거래량이 있고 이후에 쭉 흘러내렸고, 이거 지금 누가 모으고 있다. 이게 <clears throat> 탈출하는 구간으로 생각을 잠깐 해봤는데 이걸 모를 리가 없거든요. 그죠? 상장 전에 전환사채를 발행했다라는 걸 모를 리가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큰 손으로, 큰 물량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가 기준으로 약 삼백팔십억 있으면은 이걸 다 먹는데 <clears throat> 이때는 한 오백억 정도 되겠죠. 음, 오백억 정도가 필요했을 것 같아요. 이들이 모를 리가 없다라는 거죠. 큰 물량으로 이제 준비를 했다가 한 방에 쫙쫙 올리면서 시장가로 긁어버리기 때문에 모를 리가 없습니다. 다 내용을 준비, 알고 이제 준비하고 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물량을 이렇게 모았다? 음, 볼까? 아마 일반 투자자들이 <clears throat> 같이 덤볐을 거예요. 같이 덤볐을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관망. 그냥 내비두는 거죠. 내버려 두, 두면은 주가는 알아서 흐르게 되어 있는데, 이쯤에서 지금 멈춰준 것으로 판단이 되어지네요. 여기서 이제 더 이상의 주가 하락은 멈춰를 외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지금 평단가가 그렇게, 어, 낮지가 않아요. 지금 저는 이거 세력이 들어와서 지금 타이밍을 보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칠만 팔천삼백 원 타이밍을 보고 있다. 매매 동향에 그게 잠깐 나오려나 한번 볼까요? 매매 동향. 아까 십팔 일? 어, 십팔 일. 십이월 십팔 일. 조회. 개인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네. 그죠? 외인 다 나왔고. 사모펀드, 기타 법인.
꽤 빠져나갔죠. 그럼 이제 남은 거는 개인 계좌 하나인데, 개인 계좌를 활용하는 그 세력들이 버텨주고 있기만을 이제 기대해야겠죠. 여기서부터 봤을 때 개인 계좌들이 많이 버티고 있다. 근데 이게 지금 분봉으로도 우리가 확인을 했지만 올릴 때 이제 물량이 터졌고 내릴 때는 물량이 터지지 않았다. 물론 그런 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요렇게 이제 쭉쭉쭉 매도를 미리 다 걸어두고 여기서부터 이걸 잡아 먹으면서 주가를 올리면 일반 투자자들도 동시에 덩달아 이제 매수를 하게 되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때 다 털고 나갔을 수도 있죠. 그런데 그렇다고 보기에는 너무 업, 그, 이 변동이, 변동폭이 작다라는 거죠. 변동폭이 작다. 충분히 이제 만족할 만한 그런 수익률은 아닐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바, 여기서 들어온 애들은 세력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누군가가 일부러, 어, 지금 이제 버티고 있어요. 버티기 들어간 것으로 보여져요. 유통주식수가 육십팔만 주밖에 안 되면 이거는 이제 그 이제 뉴스 호재, 그 뉴스 몇 개 터트리면은 금세 올라가죠. 금세 뭐 매도할 물량이 없으니까, 매도칠 물량이 없으니까 금방 올라가죠. 그런 뉴스가 있을 수 있는가라고 이제 재료를 한번 살펴보면은, 어, 새롭지 않은 새로운 재료들은 없습니다. 자, 주의사항에 새롭지 않은 테마. 그게 뭐다? 자동화, 그리고 이차 전지. 여기서 이제 돌파구가 나오려면은 상장, 그러니까 상승, 주가 상승을 위한 뉴스가 나오려면은 우리가 기대해봐, 기대해야 하는 뉴스는 뭐냐, 나오기를 바라야 하는 뉴스는 뭐냐 라고 했을 때, 아까 사육팔공 배터리, 이거 이제 뭐 원통형 배터리 중에 가장 주목을 받는 배터리라고 하죠. 자, 사육팔공 배터리, 이 테슬라에서 많이 활용을 한다라고 합니다. 에너지 용량과 출력을 높여 주행거리를 늘린 사육팔공형 배터리 양산에 성공하면서 관심이 커지고 있다. 음. 사육팔공 배터리는 기존 원통형 배터리 대비 에너지 밀도가 다섯 배 높고 제조 비용도 낮다. 음.
케이엔에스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적혀있죠. 게임 체인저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용 부품 장비 시장을 선점할 것이다. 그러니까 인기, 이 말은 이제 수요가 높아져야 한다. 인기가 필요하다. 인기가 필요함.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말고는 이차전지도 사람, 그, 이 투자 시장에서 상당히 이제 좀 오래됐죠. 어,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이차전지 이야기가 많이 나왔으니까. 그죠? 전기차 시장이 갑자기 이렇게 점프를 했죠. 어, 그러다가 지금 또 갑자기 훅 떨어지고 있죠. 음. 왜냐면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겠지만은 아직까지는 좀 많이 불편하다라는 게 이제 대표적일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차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그래서 지금 여, 오야. 백칠십만, 육십팔만, 백삼십만, 구십만. 여기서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은 물량 확보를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저는 이 박스권 있죠. 지금 제가 그려드린 박스권. 이게 아직 이 박스가 형성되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제 한번 찌르고 바로 밀렸기 때문에. 근데 이 박스로 다시 재진입을 할 것으로 보여지죠. 저는. 제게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 이 네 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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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네 개의 차트가 세력이 물량을 확보하는 구간이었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들이 이제 나머지 잔여 물량 한 삼십에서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로 남은 잔여 물량들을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확보를 하기 시작할 것 같아요. 물량 확보를 하면서 올리면 이 박스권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매도를 하게 될 거고, 평단가는 아마 좀 많이 낮아지겠죠. 낮아져서 한 칠만 원 정도로 낮아질 거고, 이들이 그냥 이제 매도를 치는 것은 한 팔만 원 선? 음, 팔만 원 선으로 보여진다. 그래서 이 차 목표가는 팔만 원으로 잡을게요.
얘네가 지금 여기서 들어왔죠. 들어왔는데, 음, 오래 들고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이제 치고 빠지는 그 세력으로 보여지는 바, 어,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 뭐냐? 빠지기 시작한 지 지금 얼, 한 이 주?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가 이 주째죠? 여기가 열 개째니까 이제 영업일이 주 오 일이니까 이제 이게 이 주 정도 되는 그 이 주째 되는 시점이죠. 여기서부터 지금 주가 방어 들어가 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조만간 이제 올릴 것으로 보여지는데 저는 이제 맥시멈 팔만 원으로 본다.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세력이라고 해서 무조건 두 배, 세 배 이렇게 먹는 게 아니죠. 음. 그렇다고 지금 이제 이게 무상증자 이슈냐? 그것도 아니고, 무상증자 이슈가 나오게 되면은 아마 여기서 주로 이제 무상증자는 무상증자 쭉 밀렸다가 이렇게 가다가 횡보, 이 밀리는 구간이 없어도 좋아요. 일단 횡보가 두 달 이상은 나와줘야 됩니다. 두 달 이상 나와주는 횡보를 보여주다가 쫙 물량 한번 싹 모으고 그 다음에 이제 샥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계단식 상승, 어, 그런 패턴을 보여주다가 갑자기 빵 하고 치솟아 오릅니다. 그게 무상증자 패턴이죠. 근데 지금 이것도 이제 케이엔에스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서 물량 확보를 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물량 확보를 진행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생각한 근거는 아까도 이야기 드렸다시피 하락한 지 이 주 만에 지금 유지를 해주고 있죠. 주가 유지를. 뭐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물타기는 어디서 하나요? 물타기는 이거는 만약 이제 계속 들고 가신다고 하시면 물타기는 좀 많이 밑에서 잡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볼린저 밴드 한 선을 기준으로 한 선을 타고 내려가다가 벗어난 시점에 물타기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어디까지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얘네가 여기서 들어온 애들이 탈출을 한다 치면은 급락이 나올 거고요. 탈출을 안 하고 버틴다 치면은 추가 하락이 나오더라도 금방 버-, 이 지지를 받쳐주고 슬금슬금 슬금슬금 올릴, 올릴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직 이제 기간 조정이라는 게 있죠. 기간 조정. 기간 조정은 뭐냐? 일반 투자자들이 진입을 했다가 어, 뭐 카드 대금 혹은 뭐 원리금 납부 아니면 할부금 납부 등등의 이유로 투자금을 빼는, 빼는 그런 시점도 있죠. 어, 그때 뱉어내는 물량들을 받아먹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기간 조정을. 자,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케이엔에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말이 길어졌네요. 네.